싼 집에 살든 비싼 집에 살든 집안의 가구가 중요한 거잖아.
네. 네. 아, 그렇죠. 차 타다가 가죽 같은 거 스크래치 난 적 있죠? 복원해요? <laughs> 그러니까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트라인 윤성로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오준 TV 안오준입니다. <laughs> 또 만났네. 잘 지냈어요? <laughs> 아, 반응이 생각보다 좀 뜨거웠어요. 저번 영상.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나는 이 차를 선택하겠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시는 분들, 여러분들 네, 사랑합니다 진짜. 네. 저는 왜 줘요?
아, 진짜 마셔요?
네.
아, 그래도. <laughs>
<laughs>
맛만 봐보자. 맛만.
아, 근데 진짜로 입에 조금만 넣어봐요.
와!
이번 3화 주제가 뭔가요?
과연 익스테리어냐, 인테리어냐?
사실 저는 인테리어를 선택을 했죠.
저는 익스테리어. 우리 첫 주제였던 5 시리즈랑 E클래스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요.
네.
머릿속에 아니, 알겠어.
아니, 그거 여기 끌고 나오지 마.
머릿속에 뭐가 떠오르죠?
디자인.
만약에 내가 어떤 차를 사서 만족을 한다면 잘생긴 외관과 멋진 컬러, 그 막 라인들 이런 것들로 좀 더 만족을 더 크게 하지 않나.
외관이 너무 중요하다. 저 사람은 자존감이 좀 떨어지는 사람인가?
그쵸?
내가 어디에 살든, 내가 좋은 집에 살든, 싼 집에 살든, 비싼 집에 살든 집안의 가구가 중요한 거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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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네.
내가 집안에 들어가서 사니까.
네.
맞잖아요.
그건 맞아요.
맞잖아.
<laughs>
아니, 내가 집을 사놓고 집 밖에서 내 집을 쳐다보면서 밖에 텐트 치고 자나?
오, 맞는 얘기네. 아, 예.
그렇잖아. 내가 생활하면서 직접 몸으로 부대끼고 운전하는 내내 계속 시선이 머물고 있는 나의 만족감을 올려줄 수 있는 게 돈값을 한다라고 느낄 때가 저는 더 많더라고요.
차 타고 다니면서 긁어본 적 있죠?
그렇죠?
그럼 긁었을 때 그거 수리해요, 안 해요?
하긴 하는데 그냥 시간 될 때 해요.
네. 그러면 반대로 차 타다가 가죽 같은 거 스크래치 난 적 있죠? 그거 복원해요? 아, 안 하죠.
공통 질문 한번 가보시죠.
네. 아, 저는 외관 볼 때 비율을 좀 많이 보는 것 같아요. 프로포션.
프로포션.
네. 왜냐면 그 최근에 벤틀리 플라잉 스퍼를 봤어요. front overhang이 굉장히 짧아지고 딱 후륜구동의 밸런스를 갖게 됐어요. 그 모습을 보는 순간 정말 끌리더라고요.
가장 중요한 걸 꼽으라면은 컬러.
아,
네. 뭐 G80 같은 경우도 제네시스 지금 여러 차량 타보셨을 거 아니에요.
네네네.
이 밝은색 톤의 실내를 가진 차량을 타고 운전을 할 때 저는 진짜 그 기분이 너무 다른 것 같아요.
맞아. 기분이 더 좋죠. 맞아.
출근길도 기분이 다르고 똑같이 날이 화창한 그런 날에도 실내까지 함께 화창해주면은 그 위에 크래쉬 패드에 빛이 들어와서 쫙 번지는 그 밝은 빛이 네, 운전할 때 운전자한테 너무나 큰 만족감을 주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해서 저는 컬러라고 생각을 합니다. 전 레인지로버요. 조잡하지 않으면서 뭔가 선들이 되게 이렇게 정갈하게 쭉쭉쭉 뻗어 있잖아요.
네.
그리고 소재들도 여러 가지를 막 굳이 막 많이 쓰려고 노력하지 않아. 그냥 딱 정갈하게 좀 포근한 분위기를 만들면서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만들어내주는
최근에 시승하기도 해봤는데 페라리 F8 트리부토 범퍼의 라인 하나하나가 다 예술이야. 표정.
표정.
차에도 표정이 있잖아요. F8은 정말 섹시한 어떤 배우를 보는 것 같은. 인테리어의 가장 worst는 뭘까요?
X7이요.
아? X7이요?
네. X7을 얘기를 한다 라고 했을 때 X7 물론 외관 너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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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나도 모르게 이 외관에 넘치는 포스 때문에 한 번쯤 기대를 하고 들어가는 게 있죠. 기대보다 너무 멜로인 거지.
신형 S. 신형으로 오면서 일단 그릴이 굉장히 약간 좀 이상해졌어요, 모양이. 그 위에 벤츠 삼각별은 놔야겠고 범퍼랑 본넷은 또 나눠야겠고, 이건 오히려 더 퇴화한 게 아닌가 싶은 정도의 그런 아쉬움.
네.
그러니까 기대가 크면 실망도 큰 법.
자, 인테리어. 누구보다도 무엇보다도 그 자기 만족, 내가 만족할 수 있는 게 너무나 중요한 세상입니다. 네, 남들 시선 의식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인테리어가 중요한 겁니다. 차는. 그렇죠? 그렇죠?
여러분, 자동차는 움직이는 기계 그 자체잖아요. 이 자체, 그 매력, 그거를 충분히 느끼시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익스테리어에 투표 한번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참여가 중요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 인테리어 어차피 찍어주실 거잖아요. 왜냐면 이게 해보니까 목소리 큰 놈이 어차피 이기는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
두 남자의 이차선.
차 선택 2차선.